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자료는요. 예레미야 35장입니다. 여기에 아주 흥미로운 그룹, 레갑 사람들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당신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들을 보면서 이들의 좀 독특한 삶과 그 의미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이 레갑 족속 이야기 언뜻 보면 그냥 순종 잘했다 뭐 이런 이야기 같은데 이게 파고들수록 좀 깊이가 있어요. 당시 유다 백성들하고는 아주 그냥 극명하게 대비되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영적 자존심이라고 할까요? 그런 신념의 문제를 생각하게 만들죠.
아, 영적 자존심이요?
네. 근데 이게 뭐 부정적인 그런 교만이 아니고요. 어떤 외부 압력이나 뭐 유행 같은 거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 신념, 원칙, 이걸 지키려는 강한 내적 기준, 뭐랄까, 신앙적인 절개 같은 의미입니다.
오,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럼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되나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좀 뜻밖의 지시를 하신다고요?
맞습니다. 갑자기 레갑 사람들을 성전으로 데려오라고 하세요. 그리고는 포도주를 권해보라는 좀 갸우뚱한 명령을 내리시죠.
포도주를요? 왜 하필 이 사람들이었고 이 시험의 진짜 목적은 뭐였을까요? 궁금하네요.
자, 자료들을 보면요. 이 레갑 사람들은 조상, 그러니까 요나답 벤 레갑이라는 사람의 명령을 수백 년 동안 지켜왔어요. 아주 충실하게요.
수백 년이요? 와, 어떤 명령이었는데요?
크게 세 가지인데요. 핵심은 첫째, 포도주 절대 마시지 말 것. 둘째, 집 짓거나 씨 뿌리거나 포도원 소유하지 말 것. 즉 농사짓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셋째, 평생 장막에서 살 것. 그러니까 유목민처럼 살라는 거였어요.
정말 독특하네요. 집도 안 짓고 농사도 안 짓고.
예. 이게 그냥 금욕주의라기보다는 그 당시 가나안의 정착 농경 문화 있잖아요. 거기서 따라올 수 있는 우상숭배나 세속화 이런 것들로부터 좀 의식적으로 거리를 두려는 노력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일종의 정체성 유지 전략이었군요. 세속가치에 물들지 않겠다는.
그렇죠. 그런 강한 의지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그 오랜 세월 동안 단순히 조상의 유언이라서 지켰을까요? 아니면 그 명령 안에 담긴 어떤 정신, 그걸 지키려는 결단이었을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포도주를 권하잖아요. 그때 이 사람들이 아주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선지자가 권하는데도요.
네.
조상 요나답의 명령을 어길 수 없다는 이유였죠.
이게 그냥 기계적인 복종이 아니라는 거죠. 그 명령에 담긴 정신, 그러니까 세상과 구별되겠다는 그 핵심 가치를 자기들 걸로 완전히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반응이었을 거예요.
그 규칙들이 그냥 규칙이 아니라 자기들의 삶의 방식이자 신앙 고백 같은 거였군요.
맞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거절 행위 자체가 이미 강력한 메시지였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장면을 가지고 당시 유다 백성들에게 딱 말씀을 하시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봐라, 레갑 후손들은 조상의 명령한 거 지켜서 오늘까지 포도주 안 마신다. 근데 너희는 내가 끊임없이 말하고 또 말해도 내 말을 안 듣는구나. 이렇게요.
이야, 비교가 확 되네요.
사람인 조상의 명령도 저렇게 지키는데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은 왜 그렇게 가볍게 여기냐는 질책이군요.
네, 레갑 사람들의 신실함이 유다의 불순종을 비추는 거울이 딱 된 거죠.
와, 레갑 사람들의 삶 자체가 그냥 살아있는 비유네요. 그 흔들리지 않는 모습, 자료에서 영적 자존심 또는 신앙의 절개라고 표현한 거, 그게 참 인상 깊어요. 외부 압력, 심지어 종교 지도자가 권하는데도 원칙을 지키는 그 모습이요.
그렇죠. 이게 뭐 상황 논리에 따라서 쉽게 타협하는 요즘 세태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봐요. 레갑 사람들 선택이 뭐 항상 쉽고 편안했겠어요. 어쩌면 뭐 시대에 뒤떨어진다, 비현실적이다 이런 비판도 받았을 수 있죠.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들은 자기들 정체성, 그 신념의 핵심을 지키는 걸 더 중요하게 여겼던 거죠. 이게 바로 그 타협하지 않는 믿음, 영적 자존심의 본질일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까 아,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런 레갑 사람들 같은 기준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랄까, 나만의 포도주 금지 목록 같은 거요.
네네, 그런 거죠.
남들 다 한다고 혹은 그게 더 편하고 유리하다고 그냥 쉽게 타협해버리는 가치들이 사실 너무 많잖아요. 당신께서 이 자료들을 찾아보신 이유도 혹시 이런 고민과 좀 연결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이 레갑 이야기가 그냥 맹목적으로 순종해라, 이걸 미화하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가 뭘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리고 왜 그걸 지켜야 하는지 이걸 깊이 생각하게 만들어요. 그들의 영적 자존심은 그냥 고집 센 게 아니라 소중한 가치를 지키려는 의식적인 선택이었던 거죠.
네, 맞아요. 오늘 예레미야 35장의 레갑 사람들 이야기, 이걸 통해서 신념을 지킨다는 것의 의미를 여러 각도에서 살펴봤습니다. 수백 년간 조상의 명령을 지켜온 그들의 모습은 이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가치는 뭐고 또 그걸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지 참 깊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네, 그들의 이야기는 그냥 과거 기록이 아니죠. 시대를 넘어서 정체성과 핵심 가치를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타협을 강요하는 세상의 목소리 속에서 당신만의 레갑 족속의 원칙, 이걸 세우고 지켜나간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레갑 사람들이 포도주를 거절했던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이건 정말 타협할 수 없다, 이렇게 여기는 당신만의 원칙이나 가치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뭔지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